음, 음, 음. 솔다 졸라맨 일단 랜덤하고 뭐 나왔을까요? 자, 볼까요? 거미 괜찮고. 아, 근데 뭐 다 영웅이냐? 오케이 오케이. 삼십 원짜리 여기 지어주고, 그 다음에 삼십 원짜리 짓다가 아서스? 좀 애매한데? 구십 원도 지어야겠다. 여기다 지어주고요. 일단은 거미가 좋으니까 초반에 거미로 갑시다. 여기도 거미 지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따다단 딴딴. 이쪽으로도 거미 준비하고요. 거미. 거미도 지고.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짓다 말았어. 다시 지어줄게요. 잡고 여기도 거미 하나 넣고. 초반에 거미가 빠르니까 거미로 일단은 달려줄게요. 여기 짓고 여기 짓고. 건물 암호인가요? 역시 건물 암호죠. 잘 못 잡는 거 보니까. 여기도 거미 하나 넣고 여기도 거미 하나 넣을게요. 구십 원짜리 여기 넣읍시다. 구십 원짜리가 사거리가 삼백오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약간 좀 요렇게 짧은 곳에 넣어줄 필요가 있어요. 가까운 곳에. 아, 달린다. 좋아 좋아 좋아. 쑥쑥쑥쑥. 다 녹지. 오, 파랑님 여기 하나 넣어주고요. 됐고. 오, 파랑님 패 뭐죠? 아, 시터틀. 시터틀 또 초반에 진짜 빠르더라고요. 짜자잔. 와, 빠르다. 너무 빠르다. 여기도 구십 원짜리 하나 넣어줄게요. 일단은 얘네는 여기 내려올 때 점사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구십 원짜리 하나 넣어주고 잡았고. 오케이. 내가 달린다. 바톤 이어받고. 보라님 하나 한 마리 흘리셨나요 벌써? 와, 많이 흘렸다. 좀 빨랐나 보죠? 따단딴딴. 구십 원짜리. 초반에 빠르긴 빨라. 이게 졸라맨 같은 경우는 좋은 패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거 앞에 지어주면은 진짜 빠르게 빠르게 가죠. 여기도 하나 지을게요. 구십 원짜리 지어주고. 좋군.
오, 잘 잡네. 여기도 삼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줄까요? 여기랑 여기. 따다단. 여기랑 여기 지어주고 사거리가 단단 말이죠. 여기도 오백삼십오. 오케이, 좋아. 괜찮고 여기도 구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이백칠십 원짜리 각을 어, 이백칠십 원짜리 각을 살짝 보죠. 여기다 하나 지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진짜 빠르게 잘 잡아요. 어, 지금 되게 빠르게 잘 잡는 거예요. 마법이랑 영웅 조합이 되게 좋네. 라이트 아머 일반 아머에 백사십 퍼센트 데미지, medium armor divine armor에 육십 퍼센트 데미지. 얘가 medium이랑 divine 잘 잡네요. 비무장 아머에게. 그건 아닌데? 얘가 라이트를 좀 못 잡는데 라이트를 얘가 잘 잡아주는군요. 오케이. 구십 원짜리 여기 넣어주고요. 올 때 잡아주면 되겠죠? 됐고 구십 원짜리 여기 넣어주고. 음흠. 어, 빨강님도 나가셨네. 이러면 일단은 패 이렇고 실바나스 윈드러너. 뭐야, 남은 사람 이제 거의 없네? 이분이랑 뭐 이분이랑 이렇게 네 명 일단. 오케이. 따따단 따따단. 좋아, 좋아. 이러면은 되게 빨리 잡는단 말이죠. 얘 뭐냐? 비무장 진짜 빨리 잡네. 이백칠십 원짜리 준비해줄게요. 여기다가 이 위치. 여기는 프로스, 프로스티 하나 지어야 되니까 어, 여기다 지을게요. 좋아, 좋아. 사거리가 구백이기 때문에 여기다 지어서 여기 혹시 흘리는 거 잡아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지은 거예요. 크, 좋구만. 됐도멈. 이제는 거의 입구 컷 하는 건 거의 끝났고 이제 슬슬 이쪽으로 밀리기 때문에 좋아요. 따다단. 치고 치고.
여기 heavy armor인가요? Heavy armor? 오케이. 여기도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주고요. 이백칠십 원짜리 가다가 팔백십 원짜리 갈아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반이랑 약간 영웅이랑 좀 겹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일반 이 분 일반이죠. Light armor, divine armor가 힘든데 light armor 건물 아머에게 육십 퍼센트 데미지. 오케이. Divine은 얘도 힘들지 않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Divine은 그냥 힘드네 내가. 오케이. Divine이 힘들다. 음흠. 잡아주고 툭툭툭 툭. 여기도 이백칠십 원짜리 지어줄 생각 할게요. 이쪽 라인에. 네, 이백칠십 원짜리 여기 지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잘 잡는구만. 라이트 일반이군요. 툭툭. 어, 되게 잘 잡아. 진짜 미쳤어. 따다단. 여기도 하나 지어주고 이쪽 라인도 다 지어야겠죠? 음, 좋아 좋아. 어, 잘 잡는다 진짜. 음, 진짜 잘 잡죠? 좋아, 내가 달리고 있어. 아, 라이프가 이분 구? 구 남으셨군, 보라님이. 이백칠십 원짜리 여기 하나 더 지어주고. 따다단 따다단. 좋아 좋아. 이분 세스카치. 좋아, 세스카치. 세스카치 뭐 문제될 거 없지. 건물이 살짝 좀 걱정되긴 하네요. 제가 거의 다 영웅이랑 마법, 마법도 많이 안 지어놔서 괜찮으려나? 마법이 그나마 건물을 그냥, 그냥 공격하긴 하거든요. 어, 추가 데미지 주는 건 아니지만 건물도 그냥저냥 잡네요. 오케이. 이쪽에다 지어주자. 오백삼십오죠. 오케이, 오백삼십오. 하나, 하나, 둘. 여기다 지어놓고 여기는 이쪽에는 뭐 늑대 지어주는 게 맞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흠. 좋아, 잘 잡고 있군.
좋구나 진짜. 골드 드레이크. 야, 이거 시야를 안 했나? 시야 백오십. 어, 아, 시야 백오십. 왜 이렇게 답답한가 했네 뭔가. 따다단. 이분 어보미네이션 나왔고, 블랙 드래곤. 오케이, 확인. 이분은 그냥 저걸로 계속 가네요. 어? 미친, 스럴이 있다고? 헐, 저거 좀 힘든데. 스럴? 괜찮을까요? 네, 보라님이 살살 흘리고 있어. 어, 아직 괜찮아. 보라님이 어 <laughs> 이거 이렇게 지으셨네? 다다단. 그 보라님이 여기다 프로스티를 안 하면은, 스롤은 여기 프로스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프로스티 안 하면은 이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백칠십짜리 스롤 좋긴 하죠, 근데 확실히. 근데 궁수 지으느라 바쁘시네요. 궁수를 다 도배하시려고 하나봐요, 보면은. 그쵸? 궁수 전, 궁수 도배 전략이다, 저건. 잡았고, 좋아. 건물 아머. 이런 거 점사 해줘야 됩니다. 일단 부대 지정 해줄게요, 이제부터. 많은 애들부터 점사해주자. bouncing이니까 많은 애들부터 점사해주는 게 좋아요. 점사. 예. 점사. 좋아요. 다 잡았다. 여기도 점사하자. 이제 할 게 없다. 심심하다. 뭔가 손이. 점사 살살 해주고, 얘 점사해주고, 얘 점사해주고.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요. 이제 다 점사 해줄게요. 돌아가면서 컨트롤 좀 해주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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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격해주고, 여기 이렇게 마무리. 부대 지정해놓고 중사. 내가 달리겠는데? 여기랑 여기 때리고, 여기, 여기, 여기. 좋아요. 거의 다 잡았다. 까비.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 이건 뭐였지? 아, Abomination? 오케이, 확인. 여기 때리고, 여기 쳐주고, 여기 치고. 피 많은 얘. 오케이, 내가 달리는구만. 이거 잘하면 나도 퍼클 될 것 같은데. 이거 소령이었나요? 령 이상부터 가능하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령이 되려나 내가? 따다단. 점사해주고 일단 얘들. 잡냐? 아이고 까비. 거의 한 끝인데 진짜. 한 끝으로 계속 뺏기네 등수를. 미디움 아머 왜 이렇게 힘드냐 미디움 아머가. 때려주고 여기 점사하고요. 여기 잡아줘. 오케이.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 슬슬 백십 원짜리 넣어도, 아, 팔백십 원짜리 제왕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점사해주고 여기 점사하고요. 끝. 좋아. 빠르긴 빠르구나. 건물은 제가 뺏기겠죠 무조건. 여기 점사. 뒤에 있는 애들 점사해주고 여기 점사하고 여기 점사하고. 오케이, 좋아. 점사해주고 내려올 때 얘 잡고. 오케이, 됐어. 여기 점사해주고요 또. 얘 다음에 뭐 우리 집인가 그거죠. 뜨뜨든 뜨뜨든 점사. 여기 때려주고 얘 얘 얘 때려줘. 얘 잡냐요? 아이고 아깝다. 살짝 그게 안 되네. 뭔가 한 끝으로 늦춰. 한 끝으로. 뜨뜨든 팔백십 원짜리 준비해볼게요 이번에. 어, 팔백십 원짜리 각 봐도 될 것 같아요. 때리고 여기 때려주고 여기 때리고. 지금 육백사십 원. 여기 공격해주고. 빠르다. 아직 그거 나오진 않았는데요. 어, 푸티 나오진 않았어. 반푸티 하면은 되게 빠를 텐데 다행히 반푸티를 안 하셔가지고 버티고 있어요. 이게 팔백십 원짜리 하나 넣을게요. 오케이, 달렸고. 이게 중요하죠. 이게 울프 샤먼 같은 경우는 공격이 높기 때문에 잘 잡아줄 거야.
때려주고 여기 하고 뒤에 있는 애부터 얘네 사거리 긴 애들은 이렇게 달렸고 소위 좋아 좋아. 여기 때려주고 여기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라이트 아머라서 잘 못 잡네요. 여기 여기 골고루 때리고요. 오면은 앞에 오는 애들부터 잡으면 오케이. 내가 또 달렸고. 좋아 좋아. 오, 웬일이야? 웬일이죠? 제가 이렇게 달려본 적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히든일 때 빼고. 미디움 아머 조금 힘들구나. 미디움 아머가. 때리고 뒤에 있는 애부터 팔백십 원짜리 넣어줍니다. 얘 팔고 반푸티 넣어주죠. 반푸티 넣어주자. 여기다가 반푸티 준비합니다. 음흠흠. 점사 때려주고 여기다가 팔고 아머슬레이어 하나 넣어주고요. 오케이, 좋아. 이제 울프 샤먼이 나왔기 때문에 건물도 어느 정도 잘 잡을 거예요. 음흠. 일반 아머가 그래도 건물은 잘 잡는 편이니까 못 잡는 편이 아니니까요. 달렸고 이거 팔고 팔백십 원짜리 각 볼게요. 따단 따다단 여기 때려주고 좋아 좋아. 여기 점사하고 팔고 팔백십 원짜리 넣어주고요. 잡았고 얘도 팔고 팔백십 원짜리 갖고 오고 여기 뒤에 애들 몰려있는데 요런 애들 쪄-, 때려줄게요. 그래서 bouncing이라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애는 bouncing이 또 안 돼요. 서로 맨 뒤에 쳐주고. 음흠. 잡았고 팔백십 원짜리 가자. 연초님 살짝 흘리셨네요. 음흠. 여기 때려주고 때려주고. 좋아 좋아. 달린 사람 나밖에 없나봐. 지금 약간 빠를 수 있는, 어, 아니네. 뭐야, 갑자기 이 타이밍 조금 빨랐나요? 갑자기 흘리시네요 다들. 팔백십 원짜리 넣어주고 프로티 하나 넣어주죠. So easy라고요? 너무 쉽다고요? <laughs> 뭘 또 so easy입니까? 아직 모르는 거예요. 저분들 팔백십 원짜리 아직 안 가셔서. 야, 뭐야. 아, 미쳤다. 안토니다스 있어. 그걸 이제 알았다고요?
저거, 저거, 아, 아, 아크메이지. 아, 진짜, 진짜 킹이 있었는데? 어쩐지 진짜 빠르더라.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 얘들아, 점사해야 돼, 애들. 이거, 이거, 점사. 와, 이거 안 되는데? 와, 흘리겠다. 프로스티 여기 넣어주죠. 프로스티 여기 넣어주고, 여기도 프로스티 넣을게요. 이 팔백십 원짜리 여기 넣어줘야겠다. 얘 잡아봐. 점사. 오케이. 잡았다, 잡기는. 허, 흘리는 줄 알았다. 오케이. 여기 애들 얘네 지어주고요. 울프 샤먼. 좋아, 좋아. 여기도, 여기도 하나 지어주죠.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대위. 오케이. 여기도 하나 지어주고. 지옥문 제가 열 수 있을까요, 근데? 지옥문 열 수 있으면 좋은데 아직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안토니다스가 이제부터 엄청나게 달릴 거라서. 어허. 일단은 잘 잡는다. 잘 잡기는. 와, 미쳤다. 대위 좋아요. 얘돌 두 마리 해주고, 여기도 팔백십 원짜리 하나 넣을까요? 여기도 넣어주고. 그치, 이거지, 이거지. 빠르다니까. 얘가 울프 샤먼이 울프가 진짜 좋아서, 어, 공속이 빠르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타워라서 좋아, 좋아. 이거는 내가 달린다. 소령. 오, 소령. 자, 팔백십 원짜리 넣고 저 로드 좀 준비할게요. 외저 티디 해가지고 로드 에이에프 에이치제트. 좋아, 좋아. 여기다가 이 친구 팔백십 원짜리 넣고요. <laughs> 제가 많이 건방져졌다고요? <laughs> 여기다가 이거 하나 넣고, 일단은 얘네 점사, 어, 점사 좀 해주죠. 나비. 여기서 얘 점사 좀 해줄게요. 일단 미리 까놔야지 잡기 편하니까 이렇게 해주고, 얘네들도. 와, 빠르다. 지금 빠릅니다. 살짝 됐고. 어, 빠르다, 빨라. 여기다가 팔고 팔백십 원짜리 넣고요. 자, 내가 힘들었던 때가 어디냐? 힘든 때가 어디냐? 내가 divine이죠? 어, 나 divine이야. 일반 아머가 divine. 얘는 건물 armor. Divine 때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여기 잡고 얘 팔고 팔백십 원짜리 지어주고요. 팔백십 원짜리 지어주고 여기 프로스티 지어줄게요. 얘네들 지어주고. 뭐야 이거 라이트 아머. 아, 라이트 아머 지금 많이 힘들구나 얘야. 오야 오야 잠깐 점사 좀 해주죠. 잠깐만, 이러면은 뒤에다가 후퇴해야 될 것 같은데 살짝. 프로틴 좀 지어줄래? 이 친구들아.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여기 잡고 일 번, 일 번, 이 번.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팔백십 원짜리 뒤에 지어주고요. 살짝. 어, 위험했다. 여기 하나 넣고 팔백십 원짜리 제발. 프로스티 이거 아 제발 안될까? 안될까 설마? 사천백? 잡았다. 오케이, 잡았고. 지금 헤비 아머는 잘 잡거든요. 어, 헤비 아머 잘 잡아. 여기 팔백십 원짜리 넣고요. 문제, 어, 연초님이시네. 이미 풀피 아니세요? 물어볼게요. 어, 야, 연초님밖에 안 남았구나 어느 순간에. <laughs> 좋아요. 어, 와, 깜짝이야. 어, 죽는 줄 알았네. 팔백십 원짜리 여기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아모슬레이어 하나 넣어주고. 좋아 좋아. 여기다가도 프로스티 하나 넣어줄게요. 너무 빨리 가니까 이 친구들. 여기다가 프로스티 하나 넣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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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았어. 이러면은 클리어 한 것 같아요. 오케이, 클리어 했다. 이거는 팔고 여기다가 팔백십 원짜리 하나 넣어주고. 영웅이죠. 영웅 괜찮고. 야, 힘든 게 어디죠? Divine. Divine 때 스킬 써주면 됩니다. 어, 흘리셨네. 팔백십 원짜리 여기 넣어주고요. 아이고, 이러면은 나가셨네. <laughs> 나 혼자 하는구나 이제. 음, 좋아 좋아요. 오케이, 클리어하다 이건. 저장까지 하겠네 이러면. 따다다 따다단. 좋아, 잘 잡아 빨리. 지금 Divine 아닌가요? 지금 Divine. 미속 써줍니다. Divine 때 스킬 써줘야 돼요. 따다단 스킬 샥. 오케이, 이러면 무난하게 클리어 하겠죠? 넣어주고. 아, 피 많은 애들 위주로 점사 좀 해주라. 근데 여기서 점사를 좀 잘해주죠 제가. 예, 점사해주고 앞에 가는 애들 위주로.
여기도 안 해도 되나? 얘 점사 해줄게요. 어차피 지나갈 때 어, 끝났네. 오케이, 팔백십 원짜리 여기 넣어주고요. 오케이, 이러면 이겼다. 죽음의 신 도나토스. 조합이 좋았군요. 저 중반에 달릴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잘 달렸죠. 좋아 좋아. 점사해주고. 얘 잡으면 끝이지. 맞다. 얘가 마지막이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미스틱 모스 나오고. 좋아, 중령. 따다단 따다단 다 잡고. 오케이, 저장. 와, 내가 처음이다. 나는 졸라맨 하면서 저장해보긴 처음이네요. 와우, 좋아. 승리. 완전 개꿀? 개꿀?